좆됐어요. 일찍 일어나서 출발하기로 했는데 얼른 옷만 입고 바로 출발할게요.
이게 무슨 일입니까? 테슬라에서 차량 협찬을 해주셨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큰일입니다. 너무 늦었네요. 지금 이 시간에 가면 차 엄청 막힐 텐데 이왕 늦은 김에 여유 있게 가볼게요. 이따가 휴게소에서 핫식스 하나 먹고 갈게요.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청홍산 율백마지기입니다. 여기 차박의 성지라고 불리는 곳인데 입소문 타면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온다고 하네요. 큰일 났습니다. 여러분, 아까 급하게 나오느라고 장비를 하나도 안 챙겨왔어요. 없는 대로 일단 한번 해볼게요. 다행히 버너하고 코펠은 차에 있었고요. 육개장 사발면은 옆에 오신 인상 좋으신 사장님한테 빌렸습니다. 이걸로 오늘 저녁 때울 수 있겠어요. <laughs>
다행히 전기차라 전기는 자유롭게 쓸 수 있는데 만약에 전기차 아닌 분들은 본인 캠핑 스타일에 맞게 파워 뱅크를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여름인데도 밤이 되니 여기는 엄청 춥네요. 저는 상남자라 담요 따위 필요 없습니다. 별 보고 싶은데 노안이 와서 잘 뚜렷하게 안 보입니다.
다음에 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